오늘 날씨는 맑은 듯 흐린 날씨고요. 저희는 어제 컵라면 하나를 조그만 거 신라면 둘이 나눠 먹고 바로 잠들어 버렸습니다. 그리고 조식을 맛있게 먹고 브뤼셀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브뤼셀에서는 그리고 할게 너무 많고요. <laughs> 저쪽에 앞쪽에 한 번만 가보면 안 될까요?
네.
왜?
그랑플라스.
오, 오, 멋지다. 구글지도 보고 있는 사이에 남편이 사라졌어요. 까꿍. 아!
잘 따라다니라 그랬지.
하나 해서 나눠 먹을까?
지금?
괜찮아요. 이런 것도 이쁘다. 요거 이쁘다.
근데 이게 그랑 이게 딱 이런 느낌.
<laughs> 그래요. 이런 거였어요. 크림과 모든 것이 엄청 과한.
세인트 패트릭스 옷 입고 있어. 초록색.
<laughs>
Oh, you have a screen.
<laughs> 벨기에에도 방탈출이 있네요. 오, 엄청나게 많은 상점들이 나와 있어요. 골라봐봐.
뭐요?
내가 다 사줄게. 아, 귀여워. 이런 거 얼마야?
이거 왜 맥도날드 그런 장난감들 막
별의별 게 다 있는데?
금붙이.
목표물 공략! 확실히 흰 보자기 싸놓으니까 좀 청결해 보인다.
어? 아주 디테일이 살아있는데 이거?
근데 다들 뭔가 세월의 향기가 좀 가득 난다.
응.
옷은 정말 사기 싫게 생겼. <laughs> 아, 냄새나. 아, 으, 여기 빨리 탈출하고 싶어. 아, 여긴 좀 괜찮다. 아, 옷 쪽이 냄새가 너무 심하다. 어우, 깜짝 놀랐네. 병 3개 샀는데 <laughs> 봉지가 없어요.
아 진짜.
<laughs> 제가 고른 마켓 어땠어요?
아주 신박했습니다.
여기 맛집이라고 인터넷에서 찾아본 곳을 방문해봅니다.
Yep, right there, right there.
이거 진짜 큽니다.
사람 없을 때 우리가 잡았나?
어린 왕자.
어, 멋있다.
어린 왕자가 생텍쥐페리가 벨기에 사람이야?
글쎄?
어?
몰라?
찾아봐. 어.
비가 너무 많이 와요. 나랑 같이 이거 계속 들어볼래? 이렇게? 이리 와봐. You are here.
리산 알가입.
어디에 누가 탔는지 모르게.
어. 왕이 왔나봐.
누굴까?
Could we get one espresso and one ice coffee?
One espresso, one iced coffee. That's
어.